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천삼백이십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이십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합니다. 육 절 제가 읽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움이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라나. 아멘. 날씨가 굉장히 덥죠? 어, 더운 날씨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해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한 주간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틀림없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 사는 한 주부가 자기 남편을 팔겠다고 하는 이색 광고를 낸 적이 있었습니다. 주일이 되면 이 남편은 아내보다는 사냥이나 골프를 즐기기 때문에 늘 불평이 많았던 이 아내가 결국 엉뚱한 광고를 낸 것입니다. 광고의 전문은 이렇습니다. 남편을 염가로 양도함. 사냥 도구와 골프채 및 개 한 마리는 덤으로 드림. 이렇게 광고를 냈어요. 그랬더니 한 육십여 통의 전화가 왔는데 남편을 사겠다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고, 남편이 있다는 것을 다행히로 여겨라 이년아, 뭐 이렇게 욕하면서 전화하는 그런 예편내가 없나? 또 남편과 헤어진 뒤에 아이들의 양육 문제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냐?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전화하는 그런 여인네도 있었고, 남편 말고 개만 못 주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자기 생활에 대한 원망과 불평보다는 어떻게 하면 현재의 삶을 더 행복하고 아름답게 꾸려갈 수 있을까? 그거를 생각을 해야지. 그렇잖아요? 옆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나한테 잘해. 같이 인사해요. 왜 안 해요? 다시 하겠습니다. 있을 때 잘해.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현재 생활에서 정말 만족을 느끼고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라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라기 그러면 얼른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아, 십일조. 물론 말라기서가 십일조에 관해서 명쾌하게 설명, 그 다른 어떤 성경보다 말라기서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라기서 그러면 얼른 십일조가 떠오릅니다만, 그러나 말라기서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끊임없이 예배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죠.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두 번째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난 주일날 첫 번째 논쟁을 보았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한다 그랬더니 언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이러고 항변하는 그런 모습을 봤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을 예로 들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에서가 인간적으로 볼 때 훨씬 사랑받을 만하다니까요. 그러나 야곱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미 태중에 있기 전에 그를 택하셨고, 그리고 이 야곱을 사랑하신 것, 그것은 그냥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어떤 나라보다 크고 강하고 힘이 있고 뭐 머리가 똑똑 그런 게 아닌, 그냥 하나님이 그냥 사랑하신 거예요. 야곱을 그냥 사랑하신 것처럼 그냥 사랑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논쟁을 이어가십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너희에게 있느냐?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얘기하면서 주인인 나를 너희가 무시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명예롭, 명예롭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인간들이 뭐라고 또 하나님한테 대드냐면, 하나님 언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이렇게 또 대드는 거예요. 어? 여러분, 자녀는 부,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부모에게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쟤네들은 아까서부터 아멘을 안 해요. 부모에게 순종을 안 할 모양이야, 쟤네. 응? 자녀는 부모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 종은 주인의 말을 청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도 않는다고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있고 자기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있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멸시한다라고 하는 단어는 어느 한순간 잠깐 무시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단어가 아니에요. 이 단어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아주 습관적으로 멸시할 때 쓰는 그런 의미의 단어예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단순간에 뭐 무시하고 이게 아니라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 아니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렇게 살아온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단어가 여기 멸시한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들이 멸시한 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제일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제사가 오늘로 얘기하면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예요. 예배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러면 왜 그들이 예배에 실패했냐 이 말이죠. 첫째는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육 절 봐요. 육 절. 육 절 같이 읽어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자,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부르면서 멸시하는 자들아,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르시고 있단 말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불행인 것을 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그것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악이고 그것이 바로 불행이다, 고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죠. 자, 제사장들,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회자들입니다. 꼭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같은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는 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공경과 사랑이 없습니다. 제사도 드렸고 제물도 바쳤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가끔 새벽 기도회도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은 안 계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안중에 없어요. 그러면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그건 예배가 아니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아니, 크리스마스 주인공이 예수님인데 예수님 없는 크리스마스를 보낼 때가 얼마나 많냔 말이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캐롤송 어디서부터 울려 퍼져요? 술집에서부터. 술집이 뭔 상관이 있어요, 그게. 그렇잖아요.
자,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는 것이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그 예배 안에는 설교도 있고 성가대 찬양도 있고 기도도 있고 어, 헌금하는 순서도 있고 여러 순서가 있잖아요. 그것은 다 뭐예요? 하나하나 다 중요한 거예요. 설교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가대 찬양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 중요한 거예요. 그거 다 똑같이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요, 예배. 형식만 남고 이유와 내용은 사라진다면 그건 우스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제사장들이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는데 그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하나님, 저 오늘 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아니 어떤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저 평촌에 있는 양무리교회라고 있었는데 거기 한 집사님이 삼본으로 이사를 가셨어요. 평촌하고 삼본은 가까워요. 이게 다리 하나 넘어가면 돼요. 그런데 처음에는 한 주 건너 나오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거죠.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하나님, 저 이번 달에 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달은 이제 왔으니까 지켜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문성환이가 그 광주 공원에 똥통에 빠져가지고 결국 삼 일 만에 깨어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하여튼 여러분 그렇게 예배드리지 않냐 이거죠. 우리가 그렇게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예배를 부를 때, 예배, 예배드리면서 찬송을 부를 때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찬송을 부르고 어, 그래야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찬송을 부르고 기도할 때도 아멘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세요. 이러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기도가 조금 길면 졸아. 졸아. 찬송 부를 때 안 불러. 그래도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찬송 부르면 신문 펴놓고 있어. 신문. 어떤 사람은 또 주워가지고 거기다 낙서해. 거기다 뭐 해서 뭐 사다리 그리고 막 이러고. 하여튼 별 사람이 다 있어요. 응? 여러분, 형식주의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할 때 예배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됩니까? 예배에 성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벨이 왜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까? 예배에 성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십이 절에 보시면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앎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런 삶이 되셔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에 실패한 거예요. 두 번째 실패한 이유는 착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뭐 했어요? 착각했어요. 저희 동기 가운데 조성만 씨라고 씨피에이가 있습니다. 공인회계사인데 고대 대학원 졸업하신 분인데 그분이 신학을 늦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 뭐 군대 가서 뭐가 잘못돼가지고 귀가 굉장히 어두우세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강의할 때 노트 필기를 제대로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제 노트 빌려달라고 이제 그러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느 날 이제 본인이 그 용산에 있는 성경 빌딩에 한 층을 이제 쓰고 있는데 이제 좀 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제 본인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예수 믿고 나서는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그 점심값 아껴서 이제 지방에 출장 갈 때 있잖아요. 그럼 지방 출장 가서 예배 드리다가 은혜 많이 받으면 백만 원 헌금하고, 은혜를 조금 받으면 오십만 원 헌금하고, 은혜를 못 받으면 삼십만 원 헌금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헌금. 헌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헌금 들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은혜는 내가 주, 은혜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은혜를 받는 거지. 이게 양자가 맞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설교하는 사람이 준비를 잘해야 되고, 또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예배를 드릴 준비가 돼 있어야 이게 쌍방이 맞아야 되는 거지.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이제. 그리고 점심을 먹고 났는데 그 위층에 있는 건설회사 사장이 자기 동기인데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서 야, 너 예수 믿는다 하면서부터 뭐 이거 장부만 보면 뭐 얼마 해먹었는지 다 안다며. 우리 거 장부 좀 봐줘. 그러니까 야, 니네 회계사인데 왜 나한테 봐달라 그래? 아니, 봐달라니까. 너 보인다며. 그러니까 딱 펼치더니 이거 조사해봐. 이억 해먹은 거야. 그렇게 얘기해. 그게 이억 해먹은 거였어요. 하나님 왜 저한테 그런 것도 안 보여주시는지 몰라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오늘 등록해라 해야 될 사람, 이 사람은 등록하라는 삐질 사람, 이런 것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 친, 그 양반이 그 건설회사 사장이 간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유전사, 쟤 말이야 웃기는 애야 쟤. 쟤 교회 다녀. 교회 다니는데 강남에 있는 교회 하루는 이 교회 하루는 저 교회 맨날 돌아다니는 거야. 그리고 애인하고 교회가, 그러니까 부인하고 교회 가는 게 아니라 애인하고 교회를 가니까 교회를 한 군데를 못 다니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 저기는. 그리고 헌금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헌금을 많이 했으니까 까부시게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내가 애인하고 교회 가는 거하고 헌금 많이 하는 거하고 하나님이 까부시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그게 까부시게 될 걸로 착각을 하는 거지, 그 사람은. 그렇잖아요. 그게 착각하는 거라고, 착각하는 거. 내가 헌금을 많이 하면 하나님 다른 걸로 용서해 주실 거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을 멸시하고 공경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뭐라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합니까? 언제 멸시했습니까? 이렇게 반문한단 말이죠. 그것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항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자, 하나님이 공경하지 않았다, 멸시한다, 언제 멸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 내가 하나님 공경하지 않았지, 내가 하나님 멸시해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어, 이런 생각을 가져야 변화가 될 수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정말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 왜 이랬습니까? 이러면 그 사람 변화시키기 정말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고 깨닫는 사람을 변화시키기는 쉽지만 내가 잘하고 있는데 왜 이래? 엄마 왜 그래요? 세대 차이 난다니까. 이거는 힘들어. 이거는 힘들어. 바꾸기 힘들어요. 안 되잖아요, 그게. 이게 제사장들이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게. 칠 절 봐요, 칠 절. 칠 절 봐요. 같이 읽어요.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자, 이 더러운 떡은 그 밑에 같이 설명을 해놨어요. 눈먼 희생, 저는 것, 병든 것, 이런 것을 드리는 행위라고. 여러분, 제사장들이요, 마땅히 정말 흠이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것, 병든 것, 눈먼 것, 아, 이상한 것 드리는 거예요. 어? 성경이 그런 거 드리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그런 거 드려도 상관없다고 하나님 받으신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은 영적인 무지입니다. 그렇잖아요. 마귀가 노리는 것이 바로 그런 거라고요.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잘 믿는 걸로 착각하고, 어, 그래, 아예 오늘 바쁘니까 내일 하면 돼, 뭐 이러고 착각, 내일 해도 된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펴놓고 믿어야지 덮어놓고 믿으면 안 된다고요. 덮어놓고 믿으면. 응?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어요? 착각은 자유라고 말도 있지만 예배에 있어서 착각하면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면 인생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제대로 정상적으로 드리지 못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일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잖아요. 일 차 포로 귀환 오백삼십육 년에 하고, 이 차 포로 귀환 사백오십팔 년에 하고, 삼 차 포로 귀환 사백사십오 년에 하고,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제사를 드려요. 그러다가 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하나님한테만 제사 드려가지고는 안 되잖아. 하나님만으로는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나라 그 오백십팔 명의 씨이오들에게 씨이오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랬더니 바로 대인관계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야, 인간관계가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줄을 잘 서야지.
여러분, 우리나라는 특히 그렇죠. 일본은 연공서열 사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국은 실력 위주의 사회라고 합니다. 우리는요, 줄사회라고 얘기합니다. 줄. 줄을 어디에 잘 서야 되느냐. 우리나라 줄사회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총독에게 줄을 서야 되지 않냐, 누구에게 줄을 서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그들이 아끼고 아껴가지고 거기다 갖다 상납하는 거예요. 아끼고 아껴가지고 상납하는 거예요. 아니, 아끼고 아끼고 상납하는 건 괜찮은데 하나님 앞에 드릴 것까지 빼가지고 상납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너희가 나를 멸시한다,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지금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인간관계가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예배 안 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 십일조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예배 드려요. 수예배도 드려요. 가끔 가다가 필요할 때는 새벽 기도도 나가요. 그러나 하나님만 가지고는 힘들기 때문에 저도 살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모임 저 모임 나도 힘들어요. 그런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착각해요? 너무 바쁘니까 주일날 가끔 예배 빠질 수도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미국의 교회 성장 그 연구소에서 그런 연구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교회 성장 다이제스트에서 조사를 했는데 놀라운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새벽 기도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바쁘게 시간이 없어요. 너무 바쁜 사람, 그 사람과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과 누가 더 교회에 충성하느냐? 누가 더 교회에 충성해요? 바쁜 사람이. 바쁜 사람이 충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쁜 그룹과 여유 있는 그룹을 놔놓고 조사를 한 거예요. 만약 지금보다 훨씬 더 바빠진다면 여러분은 예배를 어떻게 하겠는가? 그랬더니 그 여유 있는 그룹은 아, 그러면 교회 못 나가는 거지 뭐, 그렇게 오십팔 퍼센트가 대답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빠도 예배 드려야 되지, 어? 그런데 아, 바쁘면 어쩔 수 없지, 이런 사람은 바쁘다는 그 지금 충성하는 사람 중에 삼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교회 충성하는 사람 누가 더 충성해요? 바쁘다는 사람, 바쁜 사람들이 더 충성하는 거예요. 응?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이하에 보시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고 했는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예배에 집중하셔서 인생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있어요. 욕심 때문에 실패했어요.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팔 절 봐요. 팔 절. 팔 절 봐요. 같이 읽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면 너를 받아주겠느냐. 자, 제사장들이 뭐예요? 눈먼 것. 그러면 흠없는 거는 어디 있는 거예요?
지네 집에, 지네 집에 있는 좋은 건 다 집에다 빼놓은 거예요. 그리고 눈먼 것, 저는 것 이런 것만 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도 뭐, 뭐 어차피 뭐 어차피 죽을 놈 아니야. 어차피 잡아서 드리는 거 아니야 그거. 어차피 죽여가지고 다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데 뭐 죽일 놈, 뭐 먼저 시원찮은 놈 잡아도 되지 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욕심 때문에. 좋은 거 내가 챙기느라고, 좋은 거 내가 챙기느라고 욕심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이 그런 대접을 받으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아니, 총독에게 눈먼 거 저는 거 병든 거 갖다 줘보라고, 나를 개무시하냐 이러면서 아마 요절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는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시겠냐 말이죠. 차라리 성전 문이 닫혔으면 좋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중적인 태도, 세상에 한 다리 걸치고 하나님께 한 다리 걸치고, 아니 그들이 예배 안 드린 거 아니라니까요. 할 거 다 했어요. 근데 양다리 걸치는 거예요, 양다리. 필요할 때 이쪽에 힘 줬다가 이쪽에 힘 줬다 이러는 거예요. 누구하고 똑같아요? 나하고 똑같아요. 이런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이중적인 태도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같이 예배에 집중하자고요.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런 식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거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이렇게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예배 빼먹었습니까? 제물의 숫자를 줄인 적이 있습니까? 떡을 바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문제는 떡의 숫자를 채우고 양의 숫자를 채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안중에 하나님이 계신가 아닌가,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렇게 살기 힘들다면 양 안 바쳐도 떡을 안 바쳐도 상관없다. 그걸 총독, 총독에게 가져다 줘보라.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찬양대로 봉사하든 교사로 봉사하든 뭘로 봉사하든 내가 자원해서, 그렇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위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지. 억지로 시켜서가 아니라. 연말이 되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저한테 협박합니다. 목사님, 저 이제 내년에 순장 시키지 말아주세요. 시키면 저 교회 떠나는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해요. 교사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집사님 그만두세요. 다른 교회로 가셔도 돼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근데 마음이 약해서 못해. 이렇게 제가. 응? 그렇잖아요. 그 경영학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느 그 어, 중간 어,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쳐내줘야 그 조직이 더욱, 더욱더 활성화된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순장 가운데 한 십오 퍼센트쯤 탁 잘라버릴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착하잖아요. 그걸 못하는 거야. 그게 안 되는 거야. 그게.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가 하겠습니다. 이래야 되잖아요. 아, 목사님 그거 제가 할게요. 이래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응? 사랑하는 여러분, 왜 실패했습니까? 첫째는 공경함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실패했습니까? 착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실패했습니까? 욕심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잘 공경하고 착각하지 말고 똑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욕심이 아니라 섬기는 삶을 살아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의 성공자로 우뚝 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익을 남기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